예수님은 나의 왕, 나의 주인, 나의 생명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드디어 아합이 죽고 엘리사가 예수님이 일으키셨던 기적을 행하는 모습을 봅니다. 엘리사나 예수님 시대의 백성들이 폭정과 압제에 고통당하고 있지만 주님의 기적을 통해 소망을 주시는 모습도 봅니다. 우리 눈앞의 현실이 어둡고 캄캄하지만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3장부터 5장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첫째, 아합이 죽은 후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니 둘 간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둘째, 엘리사가 예수님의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과 죽은 자를 살리고 독을 없애는 등 여러 가지 기적을 행했습니다. 셋째, 엘리사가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의 나병을 고쳤습니다. 훗날 예수님이 이 기적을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3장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년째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어 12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는 부모만큼 악을 저지르지는 않았지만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모압 왕은 다윗에게 정복당한 후 계속 조공을 바쳐왔지만 아합이 죽은 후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 이유는 아합 왕이 죽은 후 북왕국 이스라엘의 세력이 약화된 틈을 타서 반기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 셋이서 출정을 하다가 물이 떨어져 선지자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의 아버지나 어머니 선지자에게 가라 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여호와께서 새 왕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신다고 합니다. 엘리사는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왕 여호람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이라 합니다. 엘리사가 거문고를 연주하는 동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내려왔습니다. 엘리사는 여호람으로 인해 격하게 된 감정을 누그러뜨려 평온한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서 영감을 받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골짜기에 도랑을 파서 물을 얻게 하고 모압을 여호사밧의 손에 넘겨주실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물이 나게 하는 일이 작은 일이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연합군에게 골짜기에서 개천을 많이 파게 했습니다.
에돔 쪽에서부터 물을 흘려보내 개천마다 가득 차게 했습니다. 아마도 밤 사이에 에돔의 산악지대에 비가 집중적으로 내렸을 것입니다. 모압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피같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왕들이 서로 싸워 서로 죽였다고 착각하고 공격을 했습니다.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 진에 도착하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압 사람을 치고 성읍을 헐고 샘을 메우고 나무를 베었습니다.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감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자기 맏아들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왕태자가 죽은 모습을 본 모압의 군사들이 격노하여 결사적으로 싸우니 모압 공략을 성공적으로 마친 이스라엘 군대는 주요 목적을 이루었으므로 더 이상 전쟁을 끌지 않고 철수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세 왕들도 목적을 달성했으므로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4장. 예언자의 제자들 중 하나가 죽었고 그 아내가 엘리사에게 울며 하소연합니다. 자신의 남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인데 빚을 남기고 죽어 두 아들이 종으로 갈 상황이라고 말합니다. 고대 중근동 사회에서 가난한 자들은 노동력을 담보로 돈을 빌리곤 했습니다. 만약 돈을 갚을 능력이 없다고 판단되면 채무자나 그의 식구들을 종으로 내어 주었습니다. 엘리사는 집에 기름 한 병밖에 없는 여인을 돕기 위해 이웃집에 가서 모든 그릇을 빌려오라 했습니다. 그 여인은 아들들과 함께 빌려온 그릇이 모두 찰 때까지 기름을 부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었던 장면과 아주 비슷합니다. 여인은 엘리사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물었습니다. 그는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두 아들과 살라고 했습니다. 그 후 엘리사는 수넴에 가서 한 귀부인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함께 옥상 위에 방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엘리사는 그의 종 게하시에게 여인의 필요를 물어오라 했습니다. 게하시는 여인의 남편이 늙었는데 아직 아들이 없다고 합니다. 엘리사는 그 여인을 불러 내년 이맘때쯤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여인은 엘리사에게 당신의 여종을 속이지 말라고 합니다. 수넴 여인이 그렇게 말한 이유는 그동안 아이를 낳기 위해 수많은 방법을 찾아본 그녀가 헛된 소망을 갖지 않으려 했을 것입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존경과 봉사심은 충만했지만 하나님의 무한 능력에 대한 믿음은 아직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엘리사의 예언대로 여인이 아들을 낳아 기르던 중 아들이 죽었습니다. 아마도 이 아이는 추수하려 들에 나갔다가 강렬한 태양빛으로 인해 열사병이 걸린 것 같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있는 수넴에서 약 40km 떨어진 갈멜산으로 급히 가서 엘리사를 붙잡고 아들의 죽음을 알렸습니다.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지팡이를 주면서 빨리 달려가 아이의 얼굴에 올려놓으라고 합니다. 출애굽 때 모세의 지팡이처럼 엘리사의 지팡이도 하나님께 받은 선지자적 능력이 있는 지팡이였습니다. 지팡이 자체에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 지팡이와 함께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오직 하나님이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이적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여인은 엘리사가 갈 것을 단호하게 말합니다. 게하시가 먼저 가서 지팡이를 얼굴에 놓았으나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이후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기도했고 아이는 7번 재채기하고 살아났습니다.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 엎드려 절하고 아이를 안고 나갔습니다. 엘리사가 길갈에 갔을 때 그 땅에 흉년이 심했습니다. 엘리사가 사원에게 제자들을 위해 국을 끓이라 하니 그들이 들에 나가 들호박을 넣고 국을 끓였습니다. 들호박은 들포도 덩굴의 열매인데 먹을 경우 복통과 설사를 동반했습니다. 그 당시 워낙 먹을 것이 없으니 그런 것들을 먹으려 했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국을 먹지 못하고 독이 있다고 소리쳤습니다. 엘리사는 독이 들어있는 국에 가루로 독을 제거했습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든 장면이 떠오릅니다. 엘리사는 빵 20개로 100명을 먹이고 남는 이적을 일으켰습니다. 후일 예수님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풍성히 남는 이적을 베푸셨습니다. 5장 아람 왕 군대장관 나아만이 나병 환자인데 왕이 아끼는 큰 인물이었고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에서 끌고 온 작은 소녀의 말을 듣고 엘리사를 찾아왔습니다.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는 말을 듣고 처음에는 불쾌해하다가 신하들의 의견을 듣고 행하여 나병이 나았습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엘리사는 나아만이 간청하며 주는 선물을 받지 않았습니다. 나아만은 나귀 2마리의 실을 만한 흙을 달라고 하며 여호와 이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 드리지 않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고향에 돌아가 직책상 자신의 왕과 함께 림몬 신전에서 절을 한다고 하더라도 마음만은 따르지 않을 것이니 용서해 주실 것을 부탁합니다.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엘리사 몰래 나아만을 뒤쫓아가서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고 말합니다. 게하시가 나아만에게 은 두 달란트와 옷을 받아서 왔습니다. 게하시는 엘리사에게 아무데도 갔다 오지 않았다고 거짓말하다가 들통이 났습니다. 엘리사는 게하시에게 지금이 어찌 은을 받고 옷을 받고 올리브 기름과 포도나무와 양과 소와 남녀 종을 취할 때냐고 질책을 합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게하시에게 옮겨갈 것이라 하니 그가 나병에 걸렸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이 불러온 불행한 일이었습니다.